영상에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녀왔습니다.
왔어?
사장님, 사람 좀 뽑아주세요. 맨날 저 혼자 일해요. 진짜 저희 엄마가 많이 걱정해요. 맨날 늦게 온다고.
시급이 시급이니까 좋아질 거야.
아, 언제까지? 아, 몰라요, 사장님. 다음 달까지 사람 안 뽑으면 엄마한테 이럴 거예요.
주하나, 주하나!
사장님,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10분만.
일어나실 시간,
5분만.
일어나실 시간이라고 했잖아요.
누구세요?
저는 종윤 사장님을 도와줄 잔이라고 합니다.
자니?
네, 잔이.
진이가 아니고 자니?
네.
혹시 성이 안씨예요?
네?
안자니? 죄송합니다.
요즘 인력이 부족해서 힘드시죠?
네, 요즘 인력도 부족하고 인력을 뽑을 돈도 없고.
그럴 줄 알고 저 잔이가 좋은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성이 저씨예요?
네?
저자니? 죄송합니다.
한 번 더 그런 소리 하면 전 떠나겠습니다.
너가 자꾸 이러면 내가 떠나자니. 오케이, 집에 가서 웃으세요.
정보 안 궁금하세요?
궁금해요. 무슨 정보죠?
무려 국가에서 6개월간 직원들의 월급을 지원해주는,
와, 난 왜 전혀, 전혀 몰랐네. 그런 정책이. 와, 나 그런 정책이.
제발 그 입 좀 다물어 주시겠어요? 청년 디지털 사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들어봤다면 이미 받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냥 네, 아니오로만 대답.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이란 IT 활용 가능 직무에 청년을 채용한 중소, 중견기업에 6개월간 인건비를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네? 얼마요?
월 최대 180만 원입니다. 왜 그러시죠?
저도 받고 싶어서요.
사장은 안 되는데요.
사장은 왜 안 되죠? 죄송합니다.
지원 대상 조건이 기업 그리고 청년 이렇게 나뉘어져 설명되어 있으니 잘 참고하시기 바래요.
그런데 근로시간이 적어도 월 180만 원을 보장해 주는 건가요?
그러면 국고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까진 제가
지원 요건에 충족하는 근로시간과 기준을 갖추어야만 사업 지원 인정을 하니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죠?
좋아요. 그러면 어디서 신청을 하죠?
신청 방법은 워크넷 홈페이지에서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 부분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자니 정말 고마워요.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걸요.
근데 이걸 왜 잔이가 알려주는 거죠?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졸리지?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원씨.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러면은 소개 좀.
네, 그 앉으실 자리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근데
네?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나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음. 어? 음. 아, 여기가.
아.
네, 그럼.